고기를 때려주는 기계입니다.
아, 제가요 사실은 뺨을 한번 맞아본 적이 있거든요.
어쩌다가.
<laughs>
뭔가 좋은 게 나올 때까지 오늘 못 가실 거기 때문에 예.
아,
메이커분들한테 그냥 딱 한마디만 하면 돼요. 해봤어? 한마디면 돼요. 이 들어가는 거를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장면에.
삼각대를 들고 찍으시는 분도 처음 보네. <laughs> 그 삼각대는요, 들고 찍는 게 아니라 세워두고 찍는 거여서.
카메라 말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디카
기카. 안녕하세요, 메이커 스드래곤입니다.
PD 빼꼼입니다.
안에 난리가 나 있거든요.
지금 안에 전쟁터야. 그냥 누가 그냥 폭탄 투하한 거나 다름없어 지금.
지금 안에 안 보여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안에가 난리가 나 있는데 저희 최선이었다는 점.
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 그래가지고 저희가 신입 PD분을 한 분 채용했습니다. 신입 PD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똑똑똑.
이거 어떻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과학 커뮤니케이터 엑소쌤입니다. 사실 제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가 이 고용노동부에서 직무 체험을 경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주셔가지고 긱블 스튜디오에 오게 됐습니다. 취업을 하지 않은 청년들을 대상으로 미래 내일 일경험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고 그래요. 근데 긱블 하면은 모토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쓸모없는 없으니까.
도전은 없으니까.
그렇죠. 쓸모없는 물건을 1일 PD가 돼서 한번 만들어보고 또 이 긱블 내부의 이 민낯을 한번 샅샅이 한번 밝혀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한번 사옥 투어 먼저 살짝 시켜드리면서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이쪽으로 가실까요?
아, 네.
네.
이거는 뭔가요?
구글이랑 같이 만들었던 AI 조향사라는 친구입니다. 사람의 그날의 감정이나 아니면 기억하고 싶은 순간을 말하면 AI가 그거를 분석해서 그거에 맞는 향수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은 결국 이거는 굉장히 맞춤형 조향 장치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날의 기억을 만들어주는 향수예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고기를 때려주는 기계입니다.
아, 제가요 사실은 뺨을 한번 맞아본 적이 있거든요.
어쩌다가.
<laughs> 제가 조카랑 놀아주다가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그럼 이게 과학적으로 때리면은 열이 정말 마찰열 때문에 전달돼서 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네, 우와.
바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고기를 때려가지고 익힐 수 있는지를 검증할 수 있는 장치다.
네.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PD님께서 아, 이건 가장 힘들었다 하는 거 하나씩만 꼽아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이 기획을 묵혀놓은 지가 2년 정도 됐다가 긱블 와서 했던 게 있는데 헤어 세탁기라고 기획을 해서 나온님이라는 메이커분이랑 같이 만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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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제로도 너무 힘들었고 한겨울에 왜냐면 제가 그 물통 뒤집어 쓰고 계속 세수를 했거든요.
아. 이게 헤어 세탁기가 머리에 뭐 씌우고 자동으로 머리 감아주는.
네, 머리 감겨주는 기계.
이 통놀이 세탁기 원리로 이렇게 왜 감겨주는데 문제는 방수가 제대로 안
<laughs> 네.
네, 안 돼.
되거든요.
아, 이게.
저희는 될 때까지 촬영을 하니까 될 때까지 씌워놓고, 근데 치울 사람이 없으니까 오더한 사람이.
네. 네. 오더한 사람이요?
<laughs> 네. 한 일주일 내내 팬티가 마른 적이 없어요.
<laughs> 네.
그걸 쓰고 있느라.
아이고.
근데 댓글에는 야, 이 멍청이들아 왜 통돌이로 세우냐, 드럼으로 눕히면 되지 않겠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이렇게.
언젠가는 한번 또 그 방식으로도 도전해보지 않을까.
근데 가장 힘들었던 건 역시 고기를 때려서 익히는 게 힘들지 않았나.
아.
동작을 시켜보면 소음이 굉장합니다. 최대한 많이 때려야지 열이 많이 나잖아요.
그쵸, 그쵸. 진짜 시끄러운데요?
저희는 그리고 난청을 얻게 됐습니다.
<laughs> 결국에는 그러면 설계해 주시는 분도 있고 메이커 분도 있고 기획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보통 기획이 나오고 메이커분들에게 이제 쪼르고 메이커분들이 한숨 푹 쉬면서 오케이 하면 이제 가는 거예요.
아, 네. 아,
회유를 하세요. 먼저 아이디어가 떠오르시면은 항상 가는 고깃집이 있는데 고기를 한번 사주시면서
<laughs> 네. 네. <laughs> 여기 보니까 자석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저는 의학 전공, 생물학 전공이라서 남성의 정소가 돌렸거든요.
바로 감이 오시나요? <laughs> 아니, 그 자석 교반기를 저희가 PD님한테 보여드렸어요. 이걸로 그럼 짜장면도 돌릴 수 있어요?
<laughs> 오!
강력하게 짜장면을 섞어줄 수 있습니다.
우와.
그러면 이제 한번 아이디어 기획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맞아요.
네.
저도 사실은 그런 기획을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뭔가 좋은 게 나올 때까지 오늘 못 가실 거기 때문에 네.
<laughs> 아, 네.
저희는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메이커분들한테 그냥 딱 한마디만 하면 돼요.
네. 어떤 맛?
막 안 된다고 할 거예요. 막 이상한 거 막 신기한 거 말해도 그때 해봤어?
네.
한마디면 돼요.
<laughs> 어이, 자네 해봤어?
해봤어? 한마디면 돼요. <laughs> 이제 긱블에 올라갈 컨텐츠를 저희가 기획을 해볼 건데 그래도 신입 PD니까 메이킹 콘텐츠를 한번 좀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아.
꼭 메이킹이어야 돼요?
<laughs>
메이킹을 하셔야지 긱블의 PD가 됐다라고 말할 수 있다. 이제 안 된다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봤어?
그 빼꼼 장사님.
저희는 약간 동등한 위치에서 <laughs> 네.
알겠습니다. 빼꼼아.
<laughs>
<laughs> 이 자료 조사할 때 좀 팁 같은 게 있나요?
팁 같은 거 없습니다. 감의 영역이에요. 이제 감으로서 그냥 떠오르는 그대로 그냥 한번 서칭을 해보시거나
긱블하면은 쓸모없는 것들을 만들어야 되니까.
약간 그 오해가 살짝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쓸모없는 도전은 없다가 그 쓸모없는 걸 <laughs> 만들겠다랑은 약간 다르거든요.
네. 아, 이게
남들은 그렇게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지만 저희가 그거를 창의적인 무언가를 넣어서 네, 불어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아, 생명력을 불어넣는. 아, 알겠습니다.
어떤 걸 만들고 싶으세요? 나는 이걸 만들어서 세상에 무언가를 전달하고 싶어. 이런 게 딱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은 무한동력 장치 만들어 보고 싶고요. 두 번째는 벌써부터 표정을 이렇게 해주시면 어떡해요.
<laughs> 그게 아니라 무한동력이라는 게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거 말했다가 저도 혼났어요.
아, 그렇죠.
평소에 그 부탁하는 입장이시다가 부탁을 듣는 입장이 되시니까 굉장히 달라지시네요.
네. 당연하지. 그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러면 오늘 느꼈던 메시지가 뭐냐면 항상 수드래곤님의 표정이 아주 일그러지거든요.
네.
이렇게 모자를 쓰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피디님께 뭔가 물어봤을 때 차마 거절은 못하지만 버튼이나 블루투스 뭔가 누르면은 전기 자극이 오거나 또는 뒤통수를 때리게 하거나.
뇌파 센서를 해가지고 차라리 반응할 필요 없이 예를 들어 수님 만들어주세요 했더니 수님이 마음에 안 들어.
그쵸, 그쵸. 네. 네.
그럼 뇌파가 요동칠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PD 뒤통수를 탕 때려주는, 이거 좀 괜찮은데?
딱 때릴 수 있게.
볼을 탁 때리게 해달라.
네.
뒤쪽에 모터 숨겨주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귀 날개처럼 이렇게 펴져 있게 해주세요.
네. 네, 네.
그래서 뇌파 인식 같은 경우에는 기계 전문이셔가지고 밥 먹듯이 해봤던 분이어가지고 금방 할 거예요.
아.
네.
<laughs>
데드라인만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 채찍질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면 어떡해요?
약간 요즘에 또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그런 식으로?
아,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 한켠에 이 무한동력을 저는 만들어 보고 싶은데.
최근에도 사실 제작 중인 게 있긴 했거든요.
아,
갈키 PD님이라고 이제 수두님이랑 같이 하던 게 있는데, 무한동력은 없다!
네.
그거를 확실히 깨부수겠다!
네.
물레방아 같이 도는 그게 있는데, 그렇게 무한동력을 직접 만들어 보고 싶으시면은
아, 그거 만들고 있었어요.
네.
이번에 한번 같이 차라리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떤지.
네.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저희 이제 무한동력 장치를 한번 메이킹하는 걸 촬영해 볼 건데, 카메라 세팅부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오늘 이 카메라를 쓸 건데, 보통 저희는 세팅을 할 때 화이트 밸런스는 5500K로 잡고, 그 다음에 프레임은 30프레임 잡고, 보통은 노출은 그냥 0으로 맞추거든요.
네. 5500K. 네. 0으로요?
세팅을 한번 직접 해보시겠어요?
네. 저는 기계를 처음 만져봐서.
그래서 오토 있거든요?
어떠?
네, 딸깍 하시면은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SD카드를 한번 넣어주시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삼각대를 세팅할 건데, 평균적으로 저희는 많이 핸디로 촬영을 해요.
네. 네.
수드래곤님 보면은 손이 많이 부족해 보이죠?
아, 그쵸. 네.
네, 지금 오늘 좀 많이 굼떠요, 수두님이.
네네네.
지금 도와달라고 지금 찡얼거리고 있는 거여서, 그래서 오늘 삼각대를 한번 거치를 해놓고 수두님의 메이킹을 한번 좀 같이 도와주시면서 같이 메이킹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네. 아, 네, 오늘.
삼각대를 우선 피실 건데 최대한 높게 한번 펴보시겠어요?
네.
아, 얘는 머리만 잡고 당겨도 올라옵니다.
오, 이거 아, 최대한 높이?
네, 네, 오케이.
이 정도면?
오, 다 이제 잠궈볼까요?
네, 잠그겠습니다.
수두님 잠시만요. 계속 이렇게 먼저 혼자 가거든요. 이때 꼭 멈추라고 해야 돼요.
네, 멈춰!
우리 촬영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면 멈춰. 이제 밑에다가 결합할 건데 최대한 반듯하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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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듯하게. 네. 뒤에서 앞으로, 이쪽으로 딸깍.
네, 아주 좋습니다. 저희는 이제 목소리 따로 따고 사실 현장미 저희가 또 중요하거든요.
아, 그쵸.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우리 수드래곤님 마이크 체크 한번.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네, 그러면 슬레이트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방금 거기서 치시면 안 되고 카메라 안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네, 한번 쳐주시겠어요?
아, 네. 안으로 들어가서.
네.
알겠습니다. 자, 슬레이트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트리고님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오늘 저희는 세상의 변화를 바꿔줄 무한동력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뭐 핵융합 뭐 연구 저희 힘들게 하고 있잖아요. 다 중단해도 됩니다. 핵발전 안 해도 되고요. 이거를 달고 이제 하늘을 날아다닐 겁니다.
이야.
그러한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
네.
무한동력을 만들고 있습니다.
무한동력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거 좀 무거워가지고 좀 <laughs> 같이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맞아요.
얘가 수평이 맞아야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보통 이제 여기 이쯤 제가 이 얘기를 꼭 하거든요. 이제 앞에서 얻는 건 다 찍었으니까 다시 빼주세요, 뒤로 갈게요 라고 하고 얘를 이제 옮깁니다. 왜냐면 디테일 또 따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디테일.
그쵸? 이 들어가는 거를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장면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실제로 그럼 제가 찍고 있거든요.
삼각대를 들고 찍으시는 분은 또 처음 보네.
아, 이거 운동도 되고 일석이조네요.
<laughs> 그 삼각대는요, 들고 찍는 게 아니라 세워두고 찍는 거여서.
카메라 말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무한동력에 빙의한 사이비 과학자 되겠습니다. 자, 이 바퀴가 이렇게 휙 돈다는 거 누구나 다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바퀴가 그냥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중력의 힘을 이용해서 오늘은 이것을 무한동력으로 바꿔줄 겁니다. 어떻게? 바로 이 물병에다가 물을 채워가지고. 근데 그 물병이 8개여가지고 혹시 <laughs>
그러시면 안 돼요. 옛날 촬영 방식이어가지고 이거 80년대, 90년대는 뭐 이렇게 했는데 요즘 유튜브에서 이러면 큰일 납니다.
이제 이번에는 이것을 묶어가지고
아, 이게 보니까 메이커뿐만 할 수 없겠네요. PD님도 도와주셔야 되고 같이 만드는 거네요.
그래서 저희가 전에 차를 만들었을 때는 14일 동안 2시간 자서 차를 만들었거든요.
이야, 대박이다.
3시가 넘었다고 합니다.
4시 가까운데요? 한번 앞에 밟아보실래요?
오! 무한동력 벌써 완성된 것 같은데요? 오, 돌아가, 계속 돌아가.
자, 이제 다 조립됐잖아요.
네.
이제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이제 돌리면 이제 에너지가 나오겠죠?
직접 돌리시게요?
아니요, 이제 스스로 돌아가지 않나요?
그게 아니라 나와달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laughs> 예. 본업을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엑소님 이제 와서 한번 플레이랑 마무리까지 가보실까요?
네. 아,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시작! 자, 이것은 저희 긱블이 만든 정말로 무한동력이 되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초기 동력을 불어넣어 주고요. 선풍기를 연결하고 작동시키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 전구 보이시죠? 전구를 켠다, 끈다, 이렇게 무한동력이 되는 겁니다. 마치 과학 마술인 거죠. <laughs> 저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과학 실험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긱바
네, 그러면 여기서 오늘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긱블의 PD 직무 체험을 한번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멀리서 보이는 이 긱블의 모습과 직접 1일 PD로서 괴롭히는 입장을 좀 느껴봤는데 굉장히 좀 색다르웠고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직무 체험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이 고용노동부에서 미래내일 일경험 사업을 적극 신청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은 이 아래 홈페이지 보이죠? 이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실 수 있고, 사실 인생은 다양한 점들을 찍어가면서 그거를 연결하는 connecting dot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래내일 일경험 사업을 통해서 다양한 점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경험을 많이 겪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내일도 나오시는 거죠?
네.
아까 기획 다 하시고 이거 사실 남의 기획, 이제 엑소님 기획은 또 다른 거기 때문에.
아, 네. 네, 제가 또 이제 여러 가지 점을 찍어야 돼서 긱바.
네. 긱바!